안녕하세요, 나붕붕이입니다. 오늘은 2020년 올해 출시를 앞둔 신차들 소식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까 해요. 자동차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 제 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아반떼 하이브리드인데요. 6월 23일자로 인증이 완료됐죠. 2012년 출시 이후 8년 만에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 소식인데요. 현재 가솔린 모델의 연비가 15.4km인데 하이브리드가 출시된다면 최소 20km 정도는 되지 않을까 예상해요. 하지만 가격도 약 300만원 정도 더 비싸요. 그래서 하이브리드를 타면서 유류비로 차값의 본전을 뽑으려면 1년에 15,000km를 탄다고 가정했을 시 최소 8년 이상은 타야 돼요. 왜냐하면 1년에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탄다고 했을 때 절약되는 금액이 약 38만원 정도거든요. 때문에 잘 생각해보고 구입하셔야겠어요. 또 며칠 전 렌더링이 노출됐던 아반떼 N라인도 7월 말 출시를 앞두고 있어요. 제가 이미 영상을 올린 바 있지만 1.6 터보 가솔린에 multi-link 서스펜션 장착, 18인치 휠 장착으로 스포츠성을 나타내는 차예요. 가격은 현재 아반떼 모델 대비 약 150만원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저렴한 가격의 fun car로 제격이라고 생각해요. 올해는 N라인 모델이 두 가지나 나오네요. 쏘나타 N라인이 다음 타자입니다. 2.5 터보 가솔린 290마력에 디자인적인 변화는 크게 없고 가격은 4에서 5천만원 정도 예상해요. 자세한 리뷰는 나붕붕이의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9월에 싼타페 가솔린의 런칭 소식도 있네요. 6월에 출시된 더뉴 싼타페는 2.2리터 디젤 모델밖에 없어서 많은 소비자들이 아쉬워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2.5 터보 가솔린 출시가 반갑지 않을 수 없네요. 2.5 터보 가솔린은 약 290마력 정도의 힘을 낼 듯해요. 전 모델은 2.6 터보 가솔린으로 2.5 터보는 약간 too much 아닌가 싶지만 그래도 가솔린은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으니 어쩔 수 없어요. 엔진의 배기량이 커지면 그만큼 연료를 많이 써서 연비가 하락하기 때문에 유지비가 증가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디젤 하나보다 가솔린의 선택지가 있는 게 낫죠. 다음은 g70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언제 나오나 했더니 드디어 9월에 출시된다고 하네요. 지난번 유출샷이 떴는데 너무 못생겨서 뭇매를 맞았는데 그래도 출시된다면 어떤 인상을 보여줄지 참 기대가 돼요. 이번 G70 페이스리프트는 엔진이 그대로 유지되는데요. 실내 인테리어도 스파이샷을 보시면 현재 모델과 큰 차이는 없어요. 내비게이션 크기만 8인치에서 10.25인치로 바뀌기 때문에 좀 더 속 시원한 스크린을 보며 주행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투싼인데요. 3세대에 이어 4세대 투싼으로 크기가 싼타페급으로 완전 커져요. 궁예를 해보자면 아마 소형 SUV에서 가장 큰 셀토스랑 크기가 비슷해지는 걸 피하기 위해 극단적으로 키운 것 같아요. 외관 디자인도 정말 파격적으로 바뀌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기판 부분과 내비게이션 쪽 부분이 신형 벤츠의 실내처럼 바뀌어요. 계기판 주변을 감싸주는 부분도 없고 딸랑 하나가 띡 나와있죠. 내비게이션 쪽 부분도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듯한 세로형으로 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서 기존 현대의 디자인과 상당히 달라요. 다만 대부분의 소재를 하이 글로시로 사용해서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아쉽네요.
그래도 개인적으로 전 바뀐 것도 괜찮아 보여요. 분량이 길어서 남은 신차 소식은 2부에서 계속해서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해요.